아, 그 아이팟 연대기를 좀 해야겠다. 제 생각입니다. 처음에 어떤 한 가수의 어떤 앨범을 듣고 앨범을 넣어요. 거기다가. 듣다 보니까 너무 좋아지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의 전집을 다 넣어요. 전집을 다 넣다가 예를 들면은 피처링한 다른 가수나 참여한 다른 가수가 있으면은 그 가수의 그 노래도 찾아 들어요. 어떤 라디오에서 어떤 노래를 들어. 그 곡이 들어있는 앨범을 다 넣어. 근데 그게 좋다? 그럼 그 사람의 전집을 다 넣어. 이 곡을 쓴 사람과 이 곡의 가사를 쓴 사람을 다 찾아서 넣어. 그렇게 하면 점점 넓어가지. 근데 토이, 윤종신, 공일오비, 패닉, 신해철, 윤상, 김현철 이렇게 넣다 보면 정말 많이 확, 확대되지. 거의 다 커버가 가능하지. 그렇게 다 들으면은 고등학교 삼 년 금방 간다? 그것만 하느라 바쁘다. 오늘의 영화는 엽기적인 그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냥 표현이었을 수도 있지만 기억나는 게 내 이 여자를 뭐 지켜주고 싶다, 이 여자의 아픔을 내가 치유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잖아. 지금 생각하면 잠깐만 나 화딱지가 나네? 그러면은 소개팅 해주는데 왜 부르는 거야? 친구라고 하면서 왜 불러주는 거야? 왜 부르는 것도 짜증나. 근데 뭐라 그랬어? 친구라고 얘기했지. 씨, 야, 내가 너 친구야? 왜 너 친구라고만 얘기해? 되게 화나는 얘기잖아. 근데 소개팅한 남자를 불러놓고서 거기다 친구라고 얘기하고 그 속 없는 겨는 또. 아무튼 그러고 나서 뛰어나가지. 근데 이것도 내가 신기해. 이따가 떡볶이에 소주 한잔 하지. 근데 이런 것도 너무 부러운 거지. 포장마차 옛날에 되게 많았는데 요즘 많이 없잖아요. 그죠? 뭔가 아쉬워. 그리고 포장마차는 이것도 그냥 제 조심스러운 제 생각인데요. 구획을 나눠놓고 자 여기 포장마차 식사하십시오 하는 데는 또 그 맛이 안 살아. 원래는 있으면 안 되죠 하는 데서가 사실 제일 좋은 거지. 코가 막힌다. 이 집이 건조해가지고. <clears throat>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처음부터 사실 시를 넣고 싶었어요. 시 보면서 술 마셔 이런 것보다도 어떤 마인드 세팅을 하기 굉장히 좋단 말이죠. 무드 세팅. 그러는 단계를 좀 생각했는데 이제 편집을 할 때 다 빠졌어요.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제가 좀 최근에 꽂힌 시가 하나 있는데 짧아요, 짧아요. 길지 않아요. 발작. 황지우. 삶이 쓸쓸한 여행이라고 생각될 때 터미널에 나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싶다. 짐 들고 이 별에 내린 자여. 그대를 환영하며 이곳에서 쓴맛 단맛 다 보고 다시 떠날 때 오직 이 별에서만 초록빛과 사랑이 있음을 알고 간다면 이번 생에 감사할 일 아닌가. 초록빛과 사랑, 이거 우주 기적 아니요? 라는 내용이 시입니다.
누군가에게라도 벅찬 아침은 있을 것입니다. 열자마자 쏟아져서 마치 바닥에 부어놓은 것처럼 마음이라 부를 수 없는 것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어서 버릴 수 없습니다. 무언가를 잃었다면 주머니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계산하는 밤은 고역이에요. 인생의 심줄은 몇몇의 추운 새벽으로 단단해집니다. 이게 저는 사실 제가 항상 얘기 많이 하는 거지만 저는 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밤에 하는 생각들이 저한테 너무 소중하고, 저는 글씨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제 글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쓰는 글씨를 좋아한다는 게 저한테 있어서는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을 좋아하는 것보다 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한 줄 한 줄이 마음에 드는 셀카 같은 거예요. 제가 글씨 딱, 딱 썼을 때 뭐가 여기 있으면 좋은디? 자, 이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이패드도 아이패드도 글씨 쓰는 게 굉장히 좋지. 보이세요? 약간 우상향 글씨 있잖아요. 약간 선생님 글씨. 이게 약간 예전에 글씨였는데 이게 제가 좀 지내다 보니까 지내고 이제 이십 대 돼서 요게 약간 좀 그런 맛이 아닌 거야. 그래서 조금 둥글둥글해졌습니다. 저는 그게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인테리어랑 모델하우스랑 다른 거잖아요? 물론 모델하우스처럼 인테리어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인테리어에 대해서도. 근데 이게 나는 저거 누구, 누구네 집 이렇게 꾸며놨다 하면은 저거 솔직히 옷방에 옷은 어디다 놓을 거요? 이게 저거 사람 사는 집이요, 모델하우스요? 사람 사는 집을 잘 해놔야지. 아, 방? 저렇게 하면은 너무 멋있지. 너무 멋있지. 나 저런 데 살고 싶지. 집이 카페 같잖아. 근데 짐은 다 어디다 둬? 창고방이 따로 있나? 창고방이 없잖아, 자취할 때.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겨울 스타일링 하면은 당연히 코트 멋있지. 코트가 제일 멋있지. 근데 저게 진짜 저거 입고 추운데 나갈 수 있나? 추운데 나갈 수 없잖아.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글씨도 저 글씨가 되게 이쁘고 좋아. 근데 저거를 그냥 평상시에도 항상 쓸 수 있냐? 아니지. 그런 거에서 제가 조금씩 글씨를 다듬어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는 오당기 좌상단 글씨. 자, 보십시오. 이게 약간 뭔가 좀 귀엽게 볼 수도 있는. 제가 다른 브이로그에서 얘기한 적이 있지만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그걸 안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백수가 흰손이란 뜻인 거 아시죠? 일 안 해서 하얀 손. 저는 일단 손이 일단 하얗고요. 근데 백수인데 노느라 손이 새까매진 하는 게 되게 많은 한대수라는 아저씨 아시죠? 한대수. 청년 한대수. 그분 노래 중 하루아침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하루아침. 하루아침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가사가 하루아침에 눈 뜨니까 기분이 이상해서 시간이 보니까 시간이 열한 시 반이야. 아유 피곤하다. 소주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석 잔 마시고 일어났다. 근데 할 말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뒤에 있는 언덕을 올라가면서 소리 한 번 지르고 노래 한 번 부르니까 옆에 있는 나무가 사라지더라.
근데 배는 또 고프고 그냥 광복동에 들어가 국수 한 그릇 마시고 빠문 앞에 기대서 치마 구경하다가 하품 네 번 하고서 집에 왔다. 방문을 열고 보니 반겨주는 개미 셋. 안녕하세요 한 선생 하고 인사를 하네. 소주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석 잔 마시고 잠을 잤다. 이게 제 인생의 궁극적인 꿈입니다. 바쁜 백수. 얼마나 바빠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열한 시 반에 일어나. 그러면은 하, 천하 태평하게 이렇게 하고서 아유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뒷, 뒷산 올라갔고 야호 하고서 막 하고 나니까 옆에 나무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때 술이 깬 거지. 보니까 나무가 없어졌네. 그래서 아 배고파졌어. 그래서 광복동 가서 국수 하나 주세요. 그래서 국수 말아먹고 요즘으로 치면 카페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사람들 보고 그러다가 집에 오니까 개미샌 있네. 그래서 또 할 것도 없어서 그냥 술 좀 먹고 잤다. 이런 바쁜 백수가 제 꿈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나 이거 뭐 요즘 뭐 어디서 뭐 전시하네? 그거 보러 가야 돼. 옥수수처럼 빈방에 누워서 지내는 백수가 꿈이죠. 토드 필립스 조커. 조커도 너무 좋아하시죠. 토드 필립스 감독의 작품들을 보시면은 듀데이트 행오버 시리즈 진짜 너무 멋있어. 저도 사실 안지가 오래된 건 아닌데 조커 같은 경우도 보시면요, 이 아서 플렉이 죽이는 머레이라는 유명한 코미디언 있죠. 로버트 드니로. 로버트 드니로 이 아저씨가 그 스콜세지랑 되게 많이 찍었을 때 나온 영화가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좀 뽕이 좀 많이 떨어졌을 때 다시 보는 영화 중에 하나인데요. 킹 오브 코미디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 작품인데요. 저는 코미디를 되게 좋아하니까 이거 줄거리를 좀 읽어드릴게요. 건달 루퍼트 펍킨은 스스로 타고난 코미디언이라고 생각하는 배우 지망생이다. 거물 코미디언인 제리에게 접근해서 납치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근데 이거 많이 들어본 스토리 아니신가요? 맞습니다. 조커에 나오죠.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서 루퍼트 펍킨 역으로 나오는 로버트 드니로 아저씨가 이때는 무명 코미디언으로 나왔잖아요. 무명 코미디언이 세월이 흘러서 조커에서는 머레이로 나오죠. 그래서 팬들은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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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배우가 이 배우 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전반적인 스토리도 그렇고 제가 뭘 안다고 이걸 떠들겠냐마는 재밌는 것도 되게 많이 만들었고요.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아틀란타가 페이퍼보이라는 애, 유명해요. 유명하고 사람들 알아보는데 몰라보는 사람들은 몰라봐. 알아보는 사람들만 알아보는 거지. 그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감정이입이 좀 되는 거야. 나도 사실 알아보는 분들은 알아보지만 몰라보는 분들은 몰라보니까. 거제도에 촬영하러 갔는데 제가 이거 뭐 화장 지우는 걸 사야 돼갖고 올리브영을 갔어요. 올리브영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혹시 문상훈 씨 맞으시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혹시 사진 하나 찍어도 될까요? 아, 네, 그럼 제가 감사하죠. 이렇게 하고서 아 근데 저희가 내부에선 촬영하면 안 돼가지고 잠시만 저희 점장님한테 여쭤볼게요. 점장님한테 딱 뛰어들어서 점장님 하면서 그 설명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 점장님 딱 나와서 나오면서 뭐라 했냐면은 아 죄송한데 저희 여기 매장 내에서는 사진 찍으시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서 나오는 거예요. 손님이 사진 찍어도 되는지를 물어보려고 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사실 그때가 제일 제일 행복하다는 아니겠지. 당연히 뭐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가장 행복하겠지만 좀 가장 빛이 나기 좋은, 제가 주변에 찾을 수 있는 가장 코믹한 상황이에요. 잘 되면 잘 되니까 소중하고, 부족하고 미숙하고 사람들이 몰라보면 몰라보니까 소중하고, 이런 매일매일이 제가 저는 소중하게 살지 않겠습니까?